젖 좀 주세요. 글그림 야마구치 미네야스. 맛있는 젖을 많이 주는 엄마개가 있었습니다. 엄마, 맛있는 젖 주세요. 그래, 어서들 와서 많이 먹으렴. 강아지들은 맛있는 젖을 배불리 먹었습니다.
꿀꺽 꿀꺽. 아, 맛있다.
우리도 젖 좀 주세요. 배고파요. 그래, 너희들도 어서 와서 먹으렴. 아기 고슴도치, 아기 토끼, 아기 쥐, 아기 고양이, 아기 박쥐도 맛있게 젖을 먹었습니다.
꿀꺽 꿀꺽. 아, 맛있다.
우리도 젖 좀 주세요. 그래, 너희들도 어서 와서 먹으렴. 아기 야마, 아기 기린, 아기 코뿔소, 아기 호랑이, 아기 돼지, 아기 낙타, 아기 흰곰, 아기 코끼리도 맛있게 젖을 먹었습니다.
꿀꺽 꿀꺽. 아, 맛있다.
그런데 어떻게 하죠? 젖을 주고 난 엄마개가 홀쭉해져 버렸답니다. 홀쭉해진 엄마개는 커다란 엄마 젖소의 젖을 맛있게 먹었답니다.
꿀꺽.
엄마개는 다시 건강해졌습니다. 자, 모두들 와서 맛있는 젖 먹어요.